몰래카메라가 있는 시계를 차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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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녹취를 했어요. 녹취를 한 것 중에 제가 정말 이게 사실이야 하고 믿기 힘들고 믿기 싫은 얘기가 있습니다. 제가 이 되풀이하는 것도 속상하지만 그 부인이 뭐라고 그랬냐면 우리가 우파의 힘을 얻어서 당선이 됐으니 보수파, 보수 우파 사람들의 비위는 맞춰야 되겠죠. 비위는 맞춰야 되겠죠. 그러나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 말에 진심이 어디까지 있는지 모르지만 중요한 시사점이 있습니다. 우파의 힘을 빌어서 당선됐으니 우파의 비위는 맞춰야 되겠죠. 여러분, 그나마도 이 정말 엄청난 믿을 수 없는 막말에 가까운 얘기지만 그나마도 그런 말이 가능하게 된 게 뭔지 아십니까? 투명한 선거가 있었기 때문이에요. 선거 우파들이 나를 찍어줬으니까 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 비위는 맞춰줘야 되겠죠? 라는 말이 나온 것은 공명선거를 전제로 한 일입니다. 그러나 일찍이 스탈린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